워렌 버핏이 세계 오 위 부자거든요. 이천십일 년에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만들어요. 비밀 백만장자 클럽. 이 영상의 엑기스만 오늘 첫 번째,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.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걸 보세요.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. 주식을 오래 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. 아주 조금씩 오래 투자하는 것도 워렌 버핏은 굉장히 추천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 역시 주식을 인덱스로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. 주식을 조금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든 네이버든 카카오든 무엇이든 간에 큰 흐름을 타게 돼 있어요. 그래프 모양은 거의 다 똑같거든요. 이 말은 여기에 뭔가 인덱스, 트렌드라는 게 존재하고 그 트렌드만 쫓아가게 해도 자산이 계속 올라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일찍 시작하시라. 두 번째, 저축을 해라. 이거 너무너무 당연한 말인데 한마디로 이거예요. 신상 나온 옷이 있는데 이걸 사고 싶어. 근데 이걸 사지 않고 저축을 하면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사실은 마인드셋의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를 살 때 굉장히 고심해야 되고, 특히 우리 퇴사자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을 잘 통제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내가 퇴사해서 잘 되는 꼴을 못 봤어, 이 사람들에 속하게 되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은 지출에 굉장히 키가 달려 있어요. 여러분이 쓴 거를 한번 쭉 체크해 보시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퍼스널 파이낸스에 대한 항상 먼저 이야기하는 게 자기의 자산 그리고 자기의 그 현금 흐름을 일단 파악해라. 세 번째, 롤 모델을 찾아라. 그러니까 아이한테는 부모가 롤모델이지만 본인의 롤모델도 찾으실 필요가 있어요. 아주 훌륭하진 않더라도 나보다 반발짝, 나보다 한 발짝 앞서가는 사람들을, 그런 면에서 제가 이룬 건 하찮지만 여러분보다 조금 더 반발짝 앞서가고 있으니까 저를 보고 오셔도 돼요. 그런 영상 뉴스레터로 계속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네 번째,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. 이거 너무너무너무 동의하는데요. 모든 통찰력의 근본이라고 생각해요. 구분할 줄 아는 능력. 직장 필요해서 다니죠. 하지만 원하는 일은 보통 따로 있어요. 원하는 거, 욕망은 그냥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그런 욕망들이 많아요. 아무리 좋은 것도 일주일 정도 있으면 그냥, 그냥 덤덤해져요. 그죠? 그러니까 뭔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것이 진짜 필요한지, 왜 내가 그거를 사야 하는지 적어보라고 해요, 워렌 버핏은. 다섯 번째, 경제에 대해서 배우는 거를 게을리하지 마라. 요새는 유튜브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해요. 경제 유튜버들 채널만 잘 구독해도 시시각각 새로 생겨나는 지식과 트렌드, 성공 사례 이런 거를 다 해주잖아요. 그리고 해외 거를 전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구독해요. 미국 유튜버들이 좀 근거를 따박따박 제시해주는 특징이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요. 마지막, 기업가 정신을 북돋워라. 이게 무슨 말이냐? 기업가 정신이 뭐야? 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.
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, 실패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가는 것, 기회를 잘 포착하는 것, 기회를 잡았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앞으로 밀고 나가서 결국에 해내는 것, 단순한 돈 이상의 어떤 새로운 것을 창출한 것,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번쯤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기업가 정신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제게 기업가 정신이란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개척해 나가는데 그 가운데서 어려움이 엄청 많지만 그것을 창의적인 방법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, 그리고 그 성과를 사람들과 나누는 것. 이게 제게는 기업가 정신이에요. 이게 왜 중요하냐? 근데 돈은 결과예요. 그죠? 근데 이 결과를 만드는 것은 무엇이냐? 결국에는 어려움을 직면했을 때 헤쳐나가는 자세에 따라 달린 거거든요. 그래서 기업가 정신을 함양하기 위해서 저는 아주 쉬운 것 제시하는 게 있어요. 크몽, 크몽을 통해서 자기가 뭔가를 팔 수 있는 것을 한번 상품으로 기획해서 팔아보라는 것. 다른 하나는 책을 내보라는 것. 이 두 가지 작은 실험으로 기업가 정신을 누구나 체험하고 혹은 쇼핑몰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위탁 판매에 대한 책을 쓰면서 제가 많은 분을 또 쇼핑몰로 입문을 시켰는데 그것 역시 사이클을 한 바퀴 돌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사업과 같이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여섯 가지 원리 원칙 그리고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, 자기 경제적 상황을 체크하는 좋은 기회가 되셨길 바라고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매주 월요일에 제가 뉴스레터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여기서 뉴스레터 구독하시고 저랑 또 계속 이야기 나눠요. 감사합니다.